욥기 십이 장 우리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가로되 너희만 참으로 사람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나도 너희같이 총명이 있어 너희만 하지 아니하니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하나님께 불러 아뢰어 들으심을 입은 내가 이웃에게 웃음받는 자가 되었으니 의롭고 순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되었구나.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이 실족하는 자를 기다리는구나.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케 하는 자가 평안하니 하나님이 그 손에 후히 주심이니라. 이제 모든 짐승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네게 가르치리라. 공중의 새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또한 네게 고하리라. 땅에게 말하라. 내가 가르치리라. 바다의 고개도 네게 설명하리라. 이것들 중에 어느 것이 여호와의 손이 이를 행하신 줄을 알지 못하랴. 생물들의 혼과 인생들의 영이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 입이 식물의 맛을 변별한 같이 귀가 말을 분별하지 아니하느냐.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느니라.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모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그가 허르신즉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신즉 놓이지 못하느니라. 그가 물을 그치게 하신즉 곧 마르고 물을 내신즉 곧 땅을 뒤집히나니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에게 속하였으므로 모사를 벗겨버리, 벗겨 끌고 가시며 재판장으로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시며 열왕의 맨 것을 풀어 그의 허리를 동이시며 제사장들의 벌거벗겨 끌고 가시고 권력자들이 있는 자를 넘어뜨리시며 충성된 자의 말을 없이 하시며 늙은 자의 자식을 빼앗으시며 방백들에게 멸시를 쏟으시며 강한 자의 띠를 푸시며 어두운 가운데에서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며 죽음의 그늘을 광명한 대로 나오게 하시며 만국을 커지게도 하시고 다시 멸하기도 하시며 열국으로 광대하게도 하시고 다시 사로잡히게도 하시며 만민의 두목들을 총명을 빼앗으시고 그들을 길 없는 거친 들로 유리하게 하시며 빛 없이 캄캄한 데를 더듬게 하시며 취한 사람같이 비틀거리게 하시느니라. 아멘. 네, 우리 효행복 우리 펴주시고요. 칠월 일일, 칠월 일일 금요일 효와행복 제목은 자랑할 것 없는 인생입니다. 네, 욥기 십이 장 십삼 절 여기 있는 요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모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아멘.
우리 계속해서 효와행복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 세상 모든 만물과 인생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움직이고 있다. 고난 역시 하나님의 섭리하에 있다. 욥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사실을 모든 짐승과 공중의 새도 알고 있다고 말한다. 그리고 땅과 바다의 고기도 그것을 설명할 수 있다고 한다. 그러면서 욥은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구체적으로 열거한다. 하나님은 자연을 다스리신다. 또한 재판관들은 어리석은 자로 만드실 수도 있다. 세상의 권력이 하나님의 손안에 있고 세상의 종교도 하나님의 발 아래에 놓여 있다. 뿐만 아니라 만국을 커지게도 하시고 다시 멸하시기도 하시며 국가의 흥망성쇠까지 주관하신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는 인생이다. 예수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 감사 외에는 아무것도 내세울 것이 없다. 그런데 욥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다고 말하면서도 정작 본인은 자신에게 이러한 고백을 적용하지 않는다. 그는 자신에게 다가온 고난에 대해 한탄하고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는 어리석음을 범한다. 우리는 대개 다른 사람의 고난에 대해서는 쉽게 여러 가지 교훈을 말한다. 그러나 막상 자신의 고난이 다가오면 욥과 같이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왔느냐고 원망한다. 그러나 우리는 고난을 겪게 될 때 감사해야 한다. 왜냐하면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기 때문이다. 성령께서도 우리의 고난 때문에 탄식하시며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 간구하신다. 성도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해야 한다. 아멘. 네, 오늘 본문의 내용은요, 어, 십일 장에서 어, 이전에 이제 소발이 어, 이야기한 어, 욥을 정죄하였던 그 이야기에 대해서 답변인과 동시에 지금까지 그 세 친구들이 자신을 정죄하였던 말에 대한 어찌 보면 욥에 대한 그 욥이 전체적인 변론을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어, 그 욥의 세 친구들, 그 엘리바스와 빌닷과 소발이 세 친구가 분명히 처음에는 욥을 이렇게 위로하려고 찾아온 걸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보았을 때 어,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벌을 받고 있는 것 같은 이 욥이 다시 회개하고 하나님께서 돌아와서 다시 이전과 같은 그런 은혜를 누리기를 원했을 것입니다. 분명히 그 친구들은 그런 마음으로 이제 욥에게 말을 건넸겠죠. 그런데 욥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는 이 친구들이 한마디씩 하였던 그 말들, 그 말들이 정죄하는 말들, 자신을 찌르는 말들이 되어서 아마 너무나 힘든 상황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욥은요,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의롭게 살려고 노력했고 또 의인이라고 불렸던 그런 사람이라는 것이죠.
이 시험이, 이 욥이 지금 고난을 왜 당했습니까? 이것도 지금 하나님께서 욥이 의롭다라고 사단에게 자랑을 한 그 일 때문에 이렇게 욥이 고난을 당할 정도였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욥이 의로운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보라, 저 욥을 보라, 의로운 욥을 보아라. 너 그 욥 보았느냐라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친구들, 그 세 친구들이 분명히 욥과 가까운 자들이었음에도 욥을 안다라고 말하고 또 하나님을 안다라고 말을 했지만, 그러나 이 욥이 죄인이라는 말, 이 말로 인해서 이 욥이 죄인이기 때문에 벌을 받았다고 하는 그 일을 통해서 이 욥이 굉장히 큰 어찌 보면 실망과 상처와 답답함과 화나는 그런 마음들이, 분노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절에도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죠. 너희만 참으로 사람이로다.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욥이 이제 그들을 이제 비꼬는 거죠. 아, 니들 잘났다라는 거예요. 어. 너희만 참 사람이다. 어? 너희 똑똑하다라는 거예요. 어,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너희가 지금 지혜보다 더 높은 자리에 있다라는 것이죠. 어, 그러면서 얘기하는 것이죠. 너희 같은 일을 누가, 그 같은 일을 누가 모르겠느냐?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그러니까 너희가 지금 하고 있는 말들, 어? 너희가 하고 있는 그 나에게 한 말들은 누구라도 다 할 수 있는 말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의인에게 복 주고 죄인에게 벌 줄 거다. 이거 누가 얘기 못하겠냐는 거예요. 결국 이 세 친구들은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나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그냥 자기들이 하고 싶은 말 하고 있다라고 지금 이 욥이 그들의 교만함을 이제 비꼬고 또 비웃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 그러면서 욥은 사 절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 불러 아뢰어 들으심을 입은 내가 이웃에게 웃음 받는 자가 되었으니 의롭고 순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되었구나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친구들의 어, 정죄에도 욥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는 지금 의롭고 순전하대요. 나는 의롭고 순전하고 난 죄가 없는데 지금 내가 이 죄, 내가 이 고난 받았다고 내가 지금 조롱거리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지금 욥은 어떻습니까? 계속해서 자신의 어떤 경건과 자신의 어떤 도덕적인 삶, 자신의 믿음에 대해서 지금 확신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욥이 지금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하나님께 불러 아뢰어 들으심을 입었다. 하나님을 내가 불렀다. 내가 하나님께 기도했고 하나님께서 내게 응답하셨다. 기도하고 응답하는 삶을 살았대요. 또 내가 이웃에게 많은 선을 베풀었고 분명히 존경받는 삶을 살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어, 뿐, 뿐만 아니라 욥은 어땠습니까? 자녀들이 잔치를 벌였을 때 은연중에 어, 그곳에서 제약을 범했을 가능성을 생각해서 반드시 그 이후에 정결 예식을 행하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혹시 지었을지 모르는 죄까지도 깨끗하게 위하여서 노력했던 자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무엇입니까? 자기가 절, 전혀 알 수 없었던 이, 이 고통을 당하고 있는 이 욥이 거기에 더해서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난 거예요? 자신을 위로해 줄 줄 알았던 이 친구들에게조차도 지금 고난을 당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비난받고 있고 지금 조롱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제 말씀에도 지금 욥은 자신이 의롭다고 얘기하는데 소발이라는 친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 그거 거짓말이다. 너 어리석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욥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가 지금 세상에 악한 자들이 형통할 수 없다. 악한 자들은 벌을 받고 의인은 그렇게 복을 받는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반드시 하나님께서 악인을 심판하실 것이라고 하는데 왜 이 땅에 악인들이 형통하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반박을 하는 거죠. 지금 죄인은 고난당한다. 그러니 네가 고난당하고 있으니 죄인이다라고 얘기를 하니 이 욥이 그들에게 변론하는 건 뭡니까? 그러면 악인이 잘 되는 건 어떻게 설명할 것이냐라는 것이죠. 이전에 구 장에서도 욥이 먼저 얘기를 했죠. 세상이 악인의 손에 붙이었고 재판관의 얼굴도 가리워졌나니 그렇게 되게 하니가 그가 아니면 누구뇨라고 얘기를 합니다. 세상이 악한 자들 손에 붙였대요. 어, 재판관, 공의를 어, 나타내는 재판관의 얼굴도 가리워졌대요. 그러니까 불의한 세상이라는 거죠. 그렇게 되게 한 사람이 누구겠냐라는 겁니다. 분명히 그것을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오늘 육 절에도 그렇게 얘기하죠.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케 하는 자는 평안하니 하나님의 그 손에 후히 주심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강도의 장막이 형통하대요. 지금 악인이 형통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진노케 한 자, 그 사람이 평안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이 그 손에 후히 주셨대요. 하나님이 주셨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 너희들 설명해 보라는 거예요. 악인이 왜 형통하냐는 거예요. 시편 칠십삼 편에도 보면요, 이 악인의 형통함에 대해서 어, 나타내는 내용이 또 나오는데요. 어, 칠십삼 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라고 시작이 돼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그러나 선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이 절부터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거의 실족할 뻔하였고 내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시하였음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어, 이 시편 기자도 아는 거야. 하나님께서 악인을 어, 선에, 어, 정결한 자를 분명히 선을 행해 주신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런데 어, 이 지금 시편 기자가요, 내가 거의 넘어질 뻔했대요. 내가 지금 시험에 빠질 뻔했대요. 왜 그래요? 악인들이 형통한 모습을 보고 내가 시험에 들 뻔했다라는 거예요. 내가 거의 넘어질 뻔했다는 거예요. 넘어질 뻔했다는 게 뭐죠? 내가 그 믿음을 저버릴 뻔했다라는 거예요.
뭐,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이 악인을 왜 이 사람이 부러워했다라고 얘기를 합니까? 그들의 마음에는요, 갈등이 없고 몸은 건강하고 그들이 강하고 그들에게는 우리가 겪는 이런 어려움이 없고 다른 사람들처럼 불행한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이 사람이 보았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악인이에요. 하나님이 분명히 악인들을 벌하실 것을 믿어요. 그런데 그들을 보았더니 형통하다라는 거예요. 건강하고 갈등도 없고 어려움도 없고 불행하지 않고 너무 잘 사는 모습을 내가 부러워했다라는 거예요. 부러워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습니까? 그들의 그 악인들이 어떻게 삽니까? 교만을 목걸이로 또 폭력을 옷으로 입고 있다라고 이 사람은 표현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거기서 끝나지 않고요. 이 사람들은, 이 악인들, 교만한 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알겠느냐, 하나님이 뭘 알고 계시냐라고 하나님을 또 조롱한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이들은 편안하게 살고요, 재산이 점점 늘어만 간다라고 이 시편 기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넘어질 뻔했다는 거예요, 자기가. 여러분, 시편 기자의 시대나 지금의 시대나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에서도요, 지금 이 시편 기자가 가지고 있던 문제를 우리가 똑같이 만나는 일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나는 분명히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고 난 예배도 잘 드리고 나는 기도도 열심히 하고 내가 하나님의 일에 봉사하고 헌신하고 최선을 다하는데 왜 저 악하게, 악한 자가 형통한 것보다 나는 더 어떻게 보면 불행한 것 같냐라는 것이죠. 왜 악한 자는 저렇게 건강한데 나는 이렇게 질병이 있냐라는 것이죠. 악한 자는 저렇게 잘 사는데 왜 나는 늘 가난에 시달리냐는 것이죠. 저들은 늘 평안하고 또 쉬는 날 어, 놀러가고 주말에 놀러가고 어, 여러분 공감이 되시나요? 놀러가고. <laughs> 네. 어, 우리는 맨날 예배 때문에 예배 나와야 되고 예배 뭐 봉사도 해야 되고 할 일이 굉장히 많은데 뭔가 그들의 자유로움과 뭔가 그들의 여유로움과 넉넉함이 부러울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시편 기자처럼 어찌 보면 거기에 내가 정말 실족할 뻔하든지 아니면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고 또 의심이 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편 기자가요, 탄식하면서 말한 거예요. 뭐라고 얘기해요? 내가 내 마음을 정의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라고까지 표현을 합니다. 이게 뭐예요? 내가 뭐 때문에 이렇게 깨끗하고 성실하게 살았냐라는 거예요. 내가 뭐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믿고 이렇게 성실하게 살았냐라는 거예요. 이게 다 지금 무슨 소용이 있냐? 왜요? 나는 지금 매일 고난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이 모든 일을 이해해 보려고 무척 노력했지만 나에게 그것은 너무 힘든 일이었다라고 이 시편 기자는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의 고민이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어? 공감이 되십니까? 어? 여러분, 이 시편 기자의 고민이 언제 끝납니까? 어, 칠십삼 편을 나중에 한번 읽어보세요, 여러분. 이 시편 기자가 그렇게 고민하고 실족할 뻔했던 그 일이 언제 끝나느냐? 어, 칠십삼 편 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저희가 결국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자 이제 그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내가 깨닫게 됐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어, 다시 말해서 내가 주님을 깊이 만나자 그때야 내 고민이 끝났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깨달은 겁니까? 십구 절에 그렇게 말해요. 저희가 어찌 그리 졸지에 황폐하게 되었는가 놀람으로 전멸하였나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순식간에 망하게 될 거래요. 그들은 모두 공포와 죽음으로 사라지게 될 인생이다라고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잠에서 깨면은 이게 아, 꿈이었구나라고 알잖아요. 꿈일 때는 잘 모를 때가 있어요. 그런데 잠에서 깨면 아, 내가 이, 격, 이 일이 꿈인 걸 알아, 꿈이구나라고 알지만, 아는 것처럼 이 죄인들도, 이 악한 자들도 주님이 오시면 깨닫게 된다라는 거예요. 아, 내가 악인이었구나. 내가 지금 잘못됐구나. 내가 이제 벌을 받겠구나. 깨닫게 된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고난이 찾아오면 그 악한 자들 순식간에 그렇게 졸지에 황폐하게 된 그 시기를 겪게 되어지면 깨닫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어, 대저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사를 전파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뭐예요? 주님을 멀리하는 자 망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뭐 그 안 믿는 자들을 저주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주님이 말한 거예요. 주님과 멀어진 자, 떨어진 자는 결국에는 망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깨닫지 못해요. 악인들이 지금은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그들에게 오시면 그들은 어, 멸망하게 될 것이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뭐래요? 시편 기자가 뭐라고 말합니까? 나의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에게 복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욥도 악인의 형통함을 말하지만 결국에는 그 악인의 형통함이 어떻게 해요? 네, 이 땅에서의 일시적인 모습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갈 영원한 천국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그것을 우리가 누리느냐 누리지 못하느냐, 그 하나님의 상급을 받느냐 받지 못하냐가 결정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분명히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라는 거예요. 믿는 자도 또 믿지 않는 자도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라는 것이죠.
심판한다는 건 무엇입니까? 결국에는 하나님의 주권이 거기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심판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도 보면요, 그렇게 계속 얘기해요. 지혜와 권능과 모략도 다 주님의 손에 있대요. 세상의 권력들도 다 주님의 손에 있대요. 그러면서 욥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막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들을 판결을 내리는 그 재판장들도 어리석게 하시고, 어, 제사장들과 권력 있는 자를 넘어뜨리시고, 또 강한 자들의 띠를 풀어버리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띠를 푼다는 게 무엇입니까? 어, 이 띠, 이 띠를, 어, 띠는요, 옮겨놓다라는 말에서 유래가 됐대요. 그러니까 옮겨놓을 때 어떻게 옮겨놓느냐? 이제 묶어서 옮겨놓는다는 거죠. 속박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다시 말하면 어, 사람을 옮길 때 속박해서 끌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권리를, 권위를 얘기하는 거죠. 권력이란 권위, 힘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강한 자들, 권위 있는 자들, 권력 있는 자들을 약하게 만드시고 무너뜨리신다라고 욥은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 그러므로 욥이 여기서 얘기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왜 악인을 형통케 하십니까? 하나님의 손에 그것도 달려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거 하나님이 주신 거다. 악인이 지금 이 땅에서 잠깐 형통한 거, 그것도 잠깐 하나님이 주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어찌 보면 어떻게 됩니까? 이 땅에서 악인이 형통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기 위한 어찌 보면 하나님의 긍휼하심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어떻습니까? 여러분, 내 주변에 믿지 않는 자들이 있고 우리가 그들의 모습을 보았을 때 정말 그들의, 그들이 믿지 않는 어떤 어, 불신자의 모습임에도 불구하고 뭔가 형통한 모습, 잘 사는 것 같고 행복한 모습, 여러분 그거 너무 부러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내 믿지 않는 가족들, 내 자녀들이 형통하고 잘 되는 거, 여러분 그거 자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어찌 보면 그들의 회개를 지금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언제 어떻게 될지는 하나님이 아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여러분 회개할 길을 우리가 알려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시편 기자가 얘기한 것처럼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실 수 있는 그 예수님의 이름을 우리가 전하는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복이 되시고 우리 피난처가 되시는 주님을 증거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욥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권을 가지고 있으니 그들이 형통할 수도 있고 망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의인도 고난당할 수 있고 또 의인도 형통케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떻습니까? 우리가 자랑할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주권이 하나님께 있으니 또 우리 구원 주신 분도 하나님의 은혜이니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내 지식도 내 신앙도 내 물질도 내 공로도 자랑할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또 반대로는 무엇입니까? 내가 고난 중에 있다고요? 여러분, 그것도 낙심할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자, 하나님이 주권이 거기 있으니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의인이 고난당하고 악인이 형통한 것 같은 어찌 보면 이 세상의 무질서한 그런 도덕적인 모습 가운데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직 공의로우신 하나님, 의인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 이 땅을 다스리시고 선을 이루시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경건과 순종과 선함으로 하나님께서 의인에게 반드시 허락하시는 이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다 받아 누리는 피난처 되시는 주님을 의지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욥의 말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 땅을 다스리시고 역사하시는 그 주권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 형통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것이 복이 되고 피난처가 되심을 믿습니다. 악인들, 그들은 정말 주님이 오실 때 깨닫게 하고 또 언제 그들이 멸망할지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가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을 주시는 오직 그 주님의 이름을 증거함으로 나와 내 가족, 내 이웃이 함께 이 천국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되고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랑할 것이 없는 삶입니다. 하나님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